주둥이도 꼬리도 이름도 긴 새 이야기. 지난주에 이어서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이야기처럼 잔인한 묘사가 등장하니 시청에 유의 바랍니다. 지난 이야기 요약 먼저 하고 시작하죠. 어느 날 난데없이 나타난 꼬리 닷 발, 주둥이 닷발의 거대한 새. 아이 혼자 남은 집에 찾아와서는 아이의 엄마가 돌아오자마자 그의 사지를 찢고 감나무에 걸어둔 후 사라집니다. 그때부터 아이는 서당에서 돌아온 오빠와 함께 새를 찾아 나섰죠. 논일하던 아저씨를 대신해 농사도 지어주고 빨래하던 아줌마의 빨래도 대신해주고 까마귀의 먹이도 마련해주다 보니 마침내 발견한 거대한 새의 거처. 그곳에서 아이들은 새가 만든 음식들을 사흘 내내 뺏어 먹었고 그 덕에 거대한 새는 힘이 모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틈을 타 아이들은 거대한 새를 새빨갛게 태워 엄마를 죽인 복수를 해주었답니다. 요약 끝. 꽁지 닷 발, 주둥이 닷 발. 이름에서부터 드러나듯이 이 괴물은 아주 아주 거대합니다. 한 발이 약 1.8m니까 몸 길이가 최소 18m 이상이라는 거죠. 제가 이야기한 버전에서는 여기에 허리 길이까지 합쳐져서 무려 27m에 달하고요. 이렇게 거대하다 보니 이 새는 총으로도 잡을 수 없습니다. 이 새에게 총알이 주는 충격은 고작 벼룩이나 빈대가 무는 정도에 불과하죠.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이 무서운 이유는 이 괴물이 가진 폭력성과 잔인함 때문입니다. 어린아이가 보는 앞에서 엄마를 잔인하게 살해하는 장면만 봐도 알 수 있죠. 근데 이건 그나마 덜 잔인한 편이에요. 다른 이야기에서는 사람 하나를 잡아서 살로는 국을 끓이고 가죽은 벗겨 울타리에 걸쳐두기까지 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외아들과 과부였는데 엄마가 일 나가는 아들에게 추석맞이 새 옷을 지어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기쁜 마음으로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왔는데 울타리에 빨간 뭔가가 걸려있는 거죠. 아들은 아, 우리 엄마가 새 옷 지어주려고 옷감을 구해서 염색을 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대로 집에 들어와 마침 가마솥에서 펄펄 끓고 있던 고깃국까지 먹었는데 붉은 옷감인 줄로만 알았던 건 사실 어머니의 가죽이었고 아들이 먹은 국은 엄마의 살로 끓인 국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보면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은 사람을 해치는 게 목적인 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을 해치는 것만이 목적이었다면 집에 홀로 남아있는 어린아이를 죽이는 걸로 충분했겠죠. 이 이야기에서는 집에 남아있던 엄마를 잡아먹거나 목숨만 끊었을 거고요. 그런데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은 굳이 번거롭게 아이에게 엄마를 죽이겠다고 예고한 후 엄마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엄마를 죽였고 사람을 잡아 정성스럽게 가죽을 벗기고 살을 발라 국까지 끓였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이 괴물은 단순히 사람을 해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최대한 많은 사람을 고통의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게 목적이 아닐까 싶어요. 사람들을 괴롭히는 게 목적인 괴물이라니 무섭긴 한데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이 괴물 지능이 그닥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누이가 자기 집에 들어와 음식을 다 먹어치우는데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빈대랑 벼룩을 피하겠다고 가마솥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갔으니까요.
그래도 일반적인 괴물들보다는 똑똑한 편이라서 인간의 말도 할 줄 알고 도구를 써서 음식도 뚝딱 만들어내긴 합니다만 인간만큼 똑똑하지는 못하죠. 아둔한 괴물들 중에 가장 똑똑한 편이다 정도로 정리합시다. 제가 소개한 괴물 중에 이름 안 특이한 괴물을 찾는 게 더 힘들 것 같습니다만 꽁지닷발, 주둥이닷발 이름이 엄청나게 길죠. 다행히 조마구라고 좀 짧은 버전의 이름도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건 이 두 가지 이름이 완전히 반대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이라는 이름은 엄청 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꽁지랑 주둥이 길이만 합쳐도 18m라는 얘기니까요. 그런데 조마구라는 이름은 아주 아주 작은 존재라는 뜻이에요. 사전에서는 조마구를 조막이라는 단어의 사투리라고 설명하는데 이 조막이라는 게 조막만 하다 할 때 그 조막이거든요. 같은 괴물을 두고 누구는 18m가 넘는 거구의 괴물이라 부르고 누구는 주먹보다도 작은 괴물이라고 부르다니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번 이야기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조마구, 그러니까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에게는 숨겨진 특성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맞으면 맞을수록 점점 더 커지는 특성이죠. 이건 다른 버전의 이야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이야기에서는 괴물이 원래 아주 아주 작았지만 때리면 때릴수록 커져서 결국 사람을 잡아먹을 정도로까지 커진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거대한 괴물에게 조마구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 이름이 붙은 거예요. 원래는 아주 아주 작은 괴물이었다가 맞으면 맞을수록 커지니까. 제가 옛날에 다룬 괴물들 중에도 이와 비슷한 속성을 가진 경우가 있죠. 쇠로 된 물건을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커지는 불가사리랑 내던지고 버리고 때리면 때릴수록 더 커지는 수일이점대 말이에요. 둘 다 옛날 영상이긴 한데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괴물에게 당해 엄마를 잃은 아이들, 논주인, 빨래주인, 까마귀를 도와준 끝에 괴물의 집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읽은 논문에서는 얘네를 조력자, 원조자라고 부르더라고요. 어린애들 노동 착취하고 제대로 된 도움도 안 줬는데 이게 무슨 조력자고 원조자냐 싶죠. 근데 어쩌면 진짜 조력자고 원조자일지도 몰라요. 이 이야기에서 괴물을 해치우려 하는 이들은 어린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은 미숙하고 성장해야 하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아마 이들이 여정에서 만난 존재들을 도와주지 않고 그대로 새의 은신처에 도착했다면 새를 잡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린 아이들이니까요. 하지만 이들은 여정에서 만난 존재들을 모두 도와주었죠. 아저씨를 돕기 위해 단둘이서 논을 갈고 논에 물을 대고 모를 심고 벼를 관리해 추수까지 했고 아줌마를 위해서는 그 많은 빨래를 물에 빨고 헹구고 말리고 곱게 다려 장롱에 넣었습니다. 아이들이 이야기 속에서 한 일, 농사와 빨래는 전통사회에서 생각보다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빨래는 좀 애매하니까 빨래 말고 옷 짓는 일 길쌈이라고 해둘까요? 빨래나 길쌈이나 둘 다 옷이랑 관련됐으니까 비슷한 일인 거죠 뭐. 여하튼 이 두 행위는 전통사회에서 상당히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어른이라면 능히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무려 왕과 왕비조차도 말이죠. 조선시대에는 임금이 선농단이라는 곳에서 제사를 지내고 친히 논을 갈았습니다. 뭐 물론 진짜 매일 들여다보면서 모내기하고 잡초 뽑고 했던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임금이 이렇게 제사를 지내 농사의 신에게 풍년을 기원하고 백성들에게 농사를 장려해야 할 정도로 농사는 중요한 노동이었습니다. 빨래, 아니 길쌈도 마찬가지입니다. 임금이 선농단에서 논을 갈았다면 왕비는 선잠단에 제사를 지내고 누에에게 먹일 뽕잎을 따고 누에를 치고 길쌈을 했죠. 옷을 짓는 행위도 농사를 짓는 행위만큼이나 중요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아이들도 어른이 되면 이 일들을 모두 해내야 합니다. 농사를 통해 곡식을 재배해야 하고 길쌈을 해 옷을 짓고 빨래를 해야 하죠. 논 주인인 아저씨와 빨래 주인인 아줌마가 조력자로 불리는 이유는 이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이 사는 곳까지 안내해준 것도 조력이지만 노동을 통해 아이들을 성장시켰으니까요. 그럼 까마귀 때문에 뒷간 구더기를 잡았던 건 뭐냐고요? 제가 읽은 논문에서는 더러움과 깨끗함의 분별심을 버리기 위한 행위였다고 설명합니다. 뒷간에 있는 배설물은 더럽고 그 안에 사는 구더기도 더럽지만 이 모든 건 자연의 순환에 꼭 필요한 존재였다. 그러니 아이들은 까마귀를 통해 자연의 이치를 배운 것이다. 라고 말이죠. 결론. 아이들에게 일을 시킨 아저씨, 아줌마, 까마귀는 전통사회에서 어른이라면 해야 하는 일과 자연의 순환을 알려준 것이고 이러한 일들을 통해 아이들은 성숙을 이뤄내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을 해치울 수 있었다. 근데 사실 이렇다 저렇다 말은 많아도 농사랑 빨래 도와주고 구더기 잡아 먹여주는 게 비단 이 이야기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긴 해요. 구렁덩덩 신선비나 바리데기 이야기에서도 이런 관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일들이 아이들의 성장을 위한 일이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 이야기에 흔히 등장하는 시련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중 어느 쪽일 것 같으신가요? 꽁지닷발, 주둥이닷발은 정말 전형적인 악당 캐릭터입니다. 최종 보스까지는 아니지만 주인공 일행이 한 두세 번째쯤에서 만나는 애매한 악당으로 딱이죠. 엄청 세고 식탐도 강해 힘으로 공략하기는 어렵지만 약간의 트릭만 쓰면 손쉽게 잡을 수 있는 정도. 근데 이건 또 너무 예상 가능하니까 좀 신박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면요. 이 괴물을 주인공 일행의 요리사 역할로 만드는 건 어떨까요? 이 괴물 미개하고 단순한데도 도구를 다뤄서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좀 특이하잖아요. 사람들을 잔인하게 잡아먹는 전설 속에서나 나올 법한 무시무시한 괴물의 소문을 들은 주인공 일행. 계속되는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 의문의 소년이 건넨 갈퀴를 굴려 괴물이 사는 곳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괴물을 해치울 유일한 방법, 불로 태우기를 시전하려 하는데 이를 알아차린 괴물은 날개가 발휘되도록 빌며 선처를 호소했고 그때부터 괴물은 주인공 일행의 전담 요리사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때리면 때릴수록 커진다는 설정을 가져와서 반대로 안 때리면 다시 작아진다는 설정을 추가해 일행들과 함께할 때는 손바닥만해지는 것도 재미있겠죠.
꽁지닷발 주둥이닷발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번 주 이야기도 재밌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저는 지금까지 이야기꾼 니언이었습니다.